皆さんこんにちは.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어 상용한자 기초마스터의 한선희입니다. 초등학교 2학년 한자를 지금 공부하고 있고요. 초등학교 2학년 한자의 80자, 뒷부분의 80자의 가운데 부분이 끝나고 지금 후반부 이 부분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지난번은 70강에서 74페이지 으뜸원, 넓을강, 클테, 모찌에 대해서 공부했고요. 오늘은 75페이지 71강입니다. 골짜기곡, 바위암, 별성, 바람풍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자는 골짜기곡입니다. 총 7획이고요. N3의 레벨입니다. 쓰는 순서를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골짜기 곡자는 골짜기를 뜻하는 글자입니다. 곡자에 쓰인 8 팔자는 위에서 물이 흘러내리고 있음을 표현한 것이고요. 숫자 8이라는 숫자와는 관계가 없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있는 입구자 역시 물이 흘러나가는 출구를 표현한 것으로 곡자는 계곡 사이로 물이 흐르는 모습을 표현한 것입니다. 다른 글자와 결합할 때는 골짜기와 관련된 뜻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음독은 곡구입니다. 일본어는 곡구, 한국어는 곡입니다. 협곡, 교곡구라고 합니다. 협곡, 험하고 좁은 골짜기를 말할 때 협곡이라고 하는데요. 교곡구라고 하고요. 계곡, 계곡구라고 합니다. 물이 흐르는 골짜기죠. 계곡구라고 합니다. 손으로 읽을 때는 단위라고 합니다. 단위, 골짜기를 나타내고요. 단위가와는 산골짜기 시냇물의 뜻으로 계류라고도 하고요. 시냇물이라고도 합니다. 단위만은 골짜기를 나타냅니다. 골짜기. 골짜기곡의 단어와 예문입니다. 협곡,
峡谷、
골짜기,
谷。
계곡에는 캠프장이 있습니다.
渓谷にはキャンプ場があります。
계류에서 낚시를 했습니다.
谷川で魚釣りをしました。
네, 수고하셨습니다. 두 번째 한자는 바위암입니다. 총 8획이고요. N3의 레벨인데요. 한국식 한자가 있습니다. 한국식 한자는 조금 더 복잡하고 일본식 한자는 간단한데 한국식 한자를 속자로 써서 또 일본식 한자처럼 쓰기도 합니다. 쓰는 순서를 보겠습니다. 산자를 먼저 쓰는데 가운데 먼저 쓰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바위 암자는 바위나 언덕, 벼랑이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상형문을 보면요, 산봉우리에 돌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것은 산 중턱에 있는 바위나 벼랑을 표현한 것입니다. 후에 산자와 엄자가 결합한 형태로 바뀌게 되면서 산세가 가파른 곳이라는 뜻의 암자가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음독은요, 강이라고 합니다. 강. 강행을 돌소금을 나타냅니다. 여기 사진이 보이는데요. 강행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암석을 간세끼, 간세끼라고 하고요. 용암을 요강, 요강이라고 합니다. 훈독은 이와입니다. 이와. 그래서 바위를 나타낼 때 이와라고 하고요. 암벽은 이와바, 이와바라고 합니다. 바위산을 이와야마, 이와야마라고 합니다. 바위암의 단어와 예문입니다. 돌소금,
岩塩、
바위.
岩。
연구자는 달의 암석을 조사했습니다.
研究者は月の岩石を調べました。
바위산을 오르는 것은 힘듭니다.
岩山を登るのは大変です。
네, 잘 따라하셨습니다. 오늘의 세 번째 한자는 별성입니다. 총 9획이고요. N3의 레벨입니다. 쓰는 순서는 왼쪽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별성자는 해일자와 날생자가 결합한 모습인데요. 날생자는 풀을 그린 것입니다. 그런데 성자의 상형문을 보면 생자 옆으로 양옆으로 입구자가 그려져 있습니다. 여기서 입구자는 밤하늘의 별을 표현한 것인데요. 나중에 입구자가 아닌 날일자가 풀잎 끝에 매달려 있는 모습으로 바뀌게 되었고, 날일자가 하나만 쓰이게 되면서 지금의 성자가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음독은 세이 또는 쇼라고 읽습니다. 별자리를 세이자, 세이자라고 하고요. 북극성을 호쿄쿠세, 호쿄쿠세라고 합니다. 묘조라고 읽을 때만 쇼라고 읽고 타금이 돼서 조라고 하는데요. 금성의 옛 이름을 묘조라고 합니다. 훈독은 호시라고 합니다. 호시. 별을 나타내죠. 호시. 그리고 별이 있는 하늘을 호시조라, 호시조라라고 하고요. 낭아래보시, 그림과 같은 것을 유성이라고 하는데요. 낭아래보시라고 합니다. 별성의 단어와 예문입니다. 별자리,
星座、
별.
星。
여름의 별자리에는 뭐가 있습니까?
夏の星座には何がありますか？
오늘은 별이 잘 보입니다.
今日は星がよく見えます。
네, 잘하셨습니다. 오늘의 네 번째 한자는 바람풍입니다. 총 9획이고요. N4의 레벨입니다. 쓰는 순서를 보면 왼쪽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바람풍자는 바람을 뜻하는데요. 원래는 봉황새를 그린 것입니다. 상형문을 보면 큰 날개와 꼬리를 가진 봉황이 그려져 있습니다. 봉황은 고대 중국의 전설에 등장하는 상상의 새를 그린 것입니다. 그러나 풍자는 시간이 지나면서 바람이라는 뜻으로 쓰이기 시작했고요. 그것은 바람의 생성 원리를 이해하지 못했던 고대인들은 봉황의 날개짓으로 바람이 만들어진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음독은 후 또는 후라고 합니다. 바람과 비를 후라고 합니다. 후. 그리고 후제이라고 읽어서 운치나 정취를 나타냅니다. 옆에 사진에 나츠노 후제이 하는데 여름의 정취를 나타내고요. 여름의 정취를 나타낼 때 또 빠질 수 없는 것이 이 소리나는 풍경이 있습니다. 그 풍경을 후링이라고 합니다. 후링, 후링이라고 읽고요. 목욕탕을 오후로, 오후로라고 읽습니다. 훈독으로 읽을 때는 가제 또는 가자라고 읽습니다. 바람을 가제라고 하고요. 가제가 아니고 가자로 읽고 구루마가 붙어서 가자구루마라고 하면 그림과 같은 바람개비를 이야기합니다. 가자구루마입니다. 그리고 가자시모는 바람이 불어가는 쪽을 얘기합니다. 예외로 이와 같이 쓰고 가제라고 읽으면 바람이 아니고 감기라고 합니다. 감기라는 뜻이죠.
바람풍의 단어와 예문입니다. 바람과 비,
風雨、
바람.
風。
목욕을 한 다음 맥주를 마십니다.
お風呂に入ったあと、ビールを飲みます。
에어컨 바람보다 자연 바람이 기분 좋습니다.
エアコンの風より自然の風が気持ちいいです。
네, 잘하셨습니다. 오늘의 네 한자를 또 복습하겠습니다. 골짜기 곡입니다. 골짜기 곡. 그리고 협곡을 나타낼 때는 교곡, 교곡, 험하고 좁은 골짜기입니다. 그리고 골짜기만을 나타낼 때는 단이, 단이라고 읽습니다. 그리고 바위암입니다. 바위암. 돌소금을 나타낼 때는 강행, 강행. 그리고 바위만을 나타낼 때는 이와, 이와라고 합니다. 그리고 별성입니다. 별성. 별자리를 세이자, 세이자라고 하고요. 별을 호시, 호시라고 합니다. 그리고 바람풍, 바람풍인데요. 바람과 비를 후, 후라고 하고요. 바람만을 나타낼 때는 가제라고 합니다. 네, 오늘은 75페이지 골짜기곡, 바위암, 별성, 바람풍, 자연에 대한 공부를 했네요. 다음에는 76페이지 바다해, 높을고, 근원원, 눈설 계속 자연에 대한 단어가 나옵니다. 네, 한자 공부는 쉽지 않지만 끈기를 가지고 계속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정말 수고 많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수고했어요.